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일은 어느 주말 언니에게 전화가 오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언니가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민주야, 너 지금 빨리 집으로 좀 와봐. 왜? 무슨 일인데 그래? 전화로 말하기 어려우니까 빨리 좀 와봐. 엄마 지금 앓아 누웠단 말이야. 뭐? 엄마가 앓아 눕다니. 알았어. 그이랑 같이 빨리 갈게. 저기, 오늘은 너 혼자 와야 할 것 같은데. 언니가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있었기에 급히 친정으로 향했는데요. 잠시 친정 이야기를 하자면 엄마 혼자 우리 자매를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건 아니었어요. 부모님이 결혼 후 아버지는 작은 회사를 다녔답니다. 많진 않았지만 처음 한동안은 엄마에게 생활비를 주긴 했다는데 우리 자매가 태어나면서 아버지가 주는 생활비로는 어림도 없었기에 엄마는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거기다 우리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아버지가 엄마에게 통보했다네요. 나 사업할 거야. 사업이라니 갑자기 무슨 사업을 해. 그럼 당신은 내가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야? 남자로 태어났으면 뭐라도 하나 하다 가야 할 거 아니야. 우리 형편에 사업할 돈이 어딨다고 그래. 그건 엄마 아버지가 해주시기로 했어. 본가에 있는 땅 팔기로 했으니까 그런 줄 알아. 그건 어머님 아버님 전재산이나 다름없는데 그걸 팔면 어떡해. 그건 네가 상관할 일이 아니잖아. 어디 남자가 하는 일에 여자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어. 아들도 못 낳은 주제에. 엄마가 몇 번이나 말렸지만 아버지 고집을 꺾을 수 없었고 아버지는 사업을 한다며 타지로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몇 달씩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고요. 물론 생활비를 일체 주지도 않았으니 엄마 혼자 우리 자매를 돌보면서 참 억척스러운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물론 아버지는 완전히 연락을 끊은 상태는 아니었고 일 년에 두세 번씩 집에 찾아오긴 했어요. 집에 올 때마다 엄마가 생활비 이야기를 했지만 아버지가 짜증스레 말했습니다. 글쎄 사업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돈이 있으면 내가 안 줬겠어? 조금만 기다려봐. 그리고 내가 보니 생활비 안 줘도 잘만 먹고 사는 것 같더만. 밖에서 고생하는 남편 집에 올 때마다 그놈의 생활비 타령을 해야겠어? 내가 이러니까 이놈의 집구석에 오고 싶지 않은 거야. 라며 돈이 없다는 말만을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그때쯤 엄마는 외할아버지의 도움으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기에 아버지 말대로 그냥 먹고 살만은 했거든요. 아버지는 그런 이유로 우리에게 생활비를 준 적이 없었습니다. 더 기가 막혔던 것은 오히려 엄마 식당에서 돈을 몰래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를 악물고 참아냈어요. 우리가 대학을 졸업할 무렵에는 엄마에게 이혼을 권유했고 엄마도 이혼을 하기 위해 여기저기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엄마 입에서 이혼이라는 말이 나오자 아버지는 연락을 완전히 끊은 채 사라졌습니다. 여기저기 수소문을 해봤지만 찾을 수 없었고 엄마도 식당 일로 바쁘다 보니 차일피일 미루게 됐고요. 그러는 사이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언니는 아버지로 인해 질릴 대로 질리다 보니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선포했어요. 어느 날 언니가 제게 말을 꺼냈거든요. 난 결혼 안 하고 엄마랑 같이 살까 해. 엄마는 언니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길 바라는 것 같던데. 그러다 잘못 만나서 아버지 같은 사람 만나봐라. 난 정말 싫어. 그건 아버지가 많이 이상했던 거고 우리 남편 같은 사람도 많잖아. 암튼 난 그냥 엄마랑 단 둘이 살 거니까 너나 행복하게 잘 살아. 이제는 우리도 살만하니까 힘들 때 말하면 든든한 친정이 돼줄게. 라는 말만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 뒤 언니는 결혼도 하지 않은 채 엄마와 함께 식당을 운영하며 지냈어요. 다행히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주신 유산으로 식당 상가를 살 수 있었기에 먹고 살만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은 나름 풍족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제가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도 하나 해주셨기에 우리도 맞벌이를 하면서 잘 살고 있었거든요. 아버지와는 연락이 끊겼기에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얼마 뒤 아버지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웠지만 이런 기회가 또 있을까 싶은 생각에 우리 자매가 나서서 아버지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어요. 잘 오셨네요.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얼른 접수하죠. 너는 오랜만에 본 애비한테 그게 할 말이야? 아버지요? 누가 아버진데요? 우리가 사는 동안 단 한순간도 아버지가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아버지? 대체 누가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라는 사람이 딸 결혼식에도 참석을 안 했어요? 다 필요 없으니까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당장 나가세요. 언니가 이성을 잃은 채 아버지를 향해 소리쳤는데요. 더 심한 말을 할 수도 있었지만 많이 참는 듯 해 보였어요. 저 또한 아버지에게 쏘아붙였습니다. 언니 말처럼 얼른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각자 갈 길 가자고요. 이제 와서 아버지니 뭐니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천벌 받을 일이라는 건 알고 계신 거죠? 천벌 받기 싫으면 순순히 도장 찍고 서로 갈 길 가자고요.
니들 말대로 내가 천벌을 받은 모양이다. 어차피 다 얼마 못 산다고 하니까 그만해라. 그 악독하기만 하던 아버지가 침울한 목소리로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우리가 당황한 채 눈빛을 주고받고 있었는데요. 아버지가 충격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의사가 하는 말이 나 이제 죽는다고 하는데 지금에 와서 이혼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 다들 내가 죽기만 바란 거 아니었어? 아니 갑자기 찾아와서 그게 무슨 말이야? 죽는다니. 엄마가 눈을 커다랗게 뜨고 아버지를 바라봤는데요. 그 순간 모든 걸 체념한 듯 아버지가 입을 뗐어요. 계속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폐암 말기래. 나 이제 몇 달 살지도 못하니까 다들 너무 그러지 좀 마. 아니 내내 밖으로 내둘 때는 언제고 죽을 때 되니까 집에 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이제 와서 나보고 당신 병수발이라도 들라는 말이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당신 이러다 진짜 천벌 받아. 미안해. 그치만 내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 걸 어쩌겠어. 당신한테는 정말 할 말이 없구려. 라며 아버지가 눈물까지 쏟고 있는 모습에 우리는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폐암 말기라는 사람을 내쫓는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일이었고 그렇다고 같이 있자니 그것도 할 짓이 아니었기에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며 물었어요. 그래서 병원은 가본 거야? 병원에서는 이미 늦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마지막 숨이 붙어있을 때까지만 여기 있게 해주면 안 될까? 내가 많이 바라지도 않아. 그냥 내 장례식만 좀 치러줘. 라며 아버지가 통장 하나를 건넸는데요. 거기에는 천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있었고 그 돈으로 장례식만 치러달라고 눈물로 애원했습니다. 결국 셋이서 밖에 나가서 상의를 했어요. 먼저 엄마가 입을 뗐습니다. 남은 생이 얼마 남지도 않았다는 사람을 그냥 모른 척 할 순 없잖니. 그러면 니들도 사는 내내 걸리고 그럴 거 아니야. 우리가 걸리고 그럴 게 뭐가 있어. 난 하루도 얼굴 보고 못 사니까 당장 내보내. 언니가 펄쩍 뛰면서 당장 내보내라고 난리를 쳤어요. 두 사람 말이 다 맞는 말이었기에 제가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요. 그럼 우선 병원에서 지내라고 하는 건 어떨까? 요즘은 말기암 환자 받아주는 그런 병원도 있다고 하던데. 그럼 그냥 거기 데려다 주기만 하면 되겠네. 그러다가 나중에 장례만 치러주면 되잖아. 난 딱 거기까지만 할 거니까 다들 그렇게 알고 있어. 언니 말에 다 같이 고개를 끄덕였고 아버지는 말기암 환자들이 간다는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독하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언니와 저는 찾아가지 않았고 엄마만 몇 번 다녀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와중에도 고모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난동을 피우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니들을 낳아준 아버지인데 병원에 두고 찾아가지도 않는다며? 오늘 내일 하는 사람한테 니들 그러는 거 아니다. 고모야말로 이제 와서 우리한테 그런 말 하는 거 자체가 진짜 웃긴 거 아니에요? 전에 우리 엄마한테 딸만 낳았다고 그렇게 구박하더니 이제 와서 고모가 뭔 참견이에요? 그때 고모가 우리한테 그랬잖아요. 기집애들은 아무 쓰잘데기도 없다고. 그러니까 고모가 했던 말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건데 뭔 상관이냐고요. 그렇게 안타까우면 고모가 모시고 가던지요. 언니가 얼굴까지 시뻘개진 채 소리치자 고모도 놀란 모양으로 뒷걸음질을 치다 줄행랑을 쳤습니다. 아마도 아버지를 모시고 가라는 말에 놀란 듯해 보였어요. 그런 사람들이 가족이라는 것에 치가 떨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아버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을 지키고 싶지도 않았지만 엄마가 조용히 설득했어요. 그래도 저 사람 때문에 니들이 태어난 건 맞잖니. 난 니들 없었으면 하루도 못 살았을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 가는 길 장례는 잘 치러주자. 라는 말에 우리 자매는 조용히 장례식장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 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날 언니의 전화를 받고 급히 친정으로 뛰어갔는데요. 언니가 기가 막힌 말을 꺼냈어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 죽어서도 우리를 괴롭힐 작정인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죽어서도 괴롭힌다니? 진짜 아버지란 사람이 어쩜 이럴 수가 있다니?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대체 무슨 말이냐니까? 라는 물음에 언니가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주말 아침부터 초인종 소리가 울려서 문을 열었더니 어떤 아줌마랑 젊은 남자가 서 있더랍니다. 여기가 김영실 씨 집 맞죠? 누구시죠? 나 이영배 아내 되는 사람입니다. 아줌마 입에서 믿기 힘든 말이 쏟아져 나왔다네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이영배 씨 아내요? 예, 내가 이영배 아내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영배 아들이고요. 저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으니까 우리한테 이러지 마시고 그만 돌아가세요. 너무나 놀란 나머지 언니가 그 둘을 밀어내려고 했다는데요. 그 아줌마가 큰 소리를 쳤다네요. 이거 왜 이래요? 내가 지금 말했잖아. 내가 그쪽 아버지 아내라고. 그리고 여기 우리 아들은 그쪽 남동생인데 지금 문전박대를 하겠다는 거야? 당신 남편 세상 떠났으니까 저 세상 가서 따지던지 하세요. 우린 당신네랑 할 말 없으니까. 아니지. 당신네 할 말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린 할 말 많다니까.
그 아줌마가 문을 밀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네요. 그리고는 엄마를 마주했고 엄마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세상 떠났는데 우리도 유산받을 권리 있잖아요. 명색이 우리 아들이 이 집 장손인데 당연히 유산받을 권리가 있고 말고. 라는 말을 시작으로 그동안 일을 다 이야기했다는데요. 그 아줌마 말로는 우리 아버지와 사실혼 관계로 지냈다고 했다네요. 한마디로 아버지가 엄마 몰래 그 아줌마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엉켜있던 실마리가 조금씩 풀려갔는데요. 아버지가 버는 돈은 전부 그 여자에게 가져다 주느라 우리를 챙길 여력이 없었던 것 같아 보였습니다. 한참 동안 열변을 토해내던 언니가 비탄에 잠겨 고개를 떨궜는데요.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쩌니? 우리가 있는데 불쌍하긴 뭐가 불쌍해. 그래도 너무 안 됐잖아. 근데 그 아줌마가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한테 숨겨놓은 아들이 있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우리랑 완전히 연을 끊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도 일 년에 두세 번 얼굴 봤었잖아. 근데 그런 말 한 적 한 번도 없었잖아. 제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언니에게 물었는데요. 언니가 낮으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아들이란 사람 얼굴 보자마자 아버지 아들이라는 걸 알겠더라. 완전 붕어빵도 그런 붕어빵이 없더라니까. 진짜 그렇게 똑같이 생겼어? 그랬다니까. 이건 똑같은 정도가 아니라 완전 판박이야. 아버지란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어쩜 그럴 수가 있어? 평생 아들아들 하면서 엄마랑 우리 힘들게 했는데 소원풀이 한 거지 뭐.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갑자기 찾아온 이유가 뭐래? 유전자 검사한 것까지 가지고 와서는 아버지 유산상속 받겠다고 하더라고. 뭐? 아버지 유산상속이라니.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러니까 나도 어이가 없어서 너를 부른 거잖아. 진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뭐? 유산상속? 아버지한테 돈이 어딨다고 유산상속이야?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난 채 소리치고 있었는데요. 언니가 더욱 기가 막힌 말을 꺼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야. 아버지란 사람 말이야. 내내 그 사람들이랑 같이 살다가 폐암 말기라고 하니까 우리 집에 찾아온 거야. 그러니까 힘든 일은 전부 우리한테 떠맡길 심산이었던 거지. 그렇게 바라던 아들이 있는데 왜 여기로 온 거야? 내가 보니 아프니까 그쪽에서 내쫓은 게 아닌가 싶어. 아까도 들어보니까 하는 말이 아버지한테 매달 돈을 받다가 갑자기 돈이 안 들어와서 확인해봤더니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래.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더라니까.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물론 나도 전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그래놓고는 우리가 잘 사는 것 같으니까 돈 뜯어내려고 저러고 있는 거야. 근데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있긴 한 거야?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문제가 아니라 엄마 재산까지 노리고 찾아왔더라니까.
라며 언니가 답답하다는 듯이 손으로 부채질을 했습니다. 엄마 재산을 그 사람들이 왜 노려? 이건 순전히 엄마 재산인데. 그 여자 말로는 엄마랑 아버지가 부부로 돼 있어서 그 여자 아들한테도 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하면서 일부라도 주면 소송은 안 하겠다고 하더라니까. 진짜 미치겠네. 아무튼 그 여자 말로는 그래. 상가가 엄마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알고 있더라니까. 그게 다 아버지가 준 돈으로 한 거 아니냐면서 따져묻는데 진짜 과관도 아니었어. 그이랑 상의해야지 안 되겠다. 제부한테 말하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그 사람도 가족인데 그럴 게 뭐가 있어. 그리고 우리가 법적인 걸 하나도 모르니까 그이한테 물어보는 게 맞는 거지. 남편 친구 중에 회계사가 있거든. 혹시 모르니까 알아보라고 할게. 근데 내가 보기엔 그 여자가 그냥 헛소리 하는 것 같아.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라고는 그 천만 원이 전부였잖아. 그것도 병원비에다 장례식 비용으로 다 썼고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라며 언니를 안심시키긴 했지만 저도 걱정이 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와 유전자 검사를 했다면 분명히 배다른 동생이 맞았기에 앞으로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것인지 제대로 알지는 못했거든요. 결국 집에 돌아가자마자 남편에게 사실대로 털어놨더니 남편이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뭐? 장인어른한테 혼외 자식이 있었단 말이야? 우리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 진짜 끝까지 우리를 괴롭힌다니까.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되는 건지 알긴 해야 하니까 당신한테 부탁 좀 할게. 사실 언니는 창피하다고 당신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당신도 알 건 알아야 하잖아. 당연하지. 내가 한번 알아볼게. 근데 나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장인어른이 남긴 게 없어서 해당이 안 될 것 같긴 해. 우리도 그럴 것 같긴 한데 그 여자가 변호사 명함까지 주고 가면서 법대로 한다고 큰 소리를 쳤다고 하더라고. 그 변호사가 법대로 하면 돈을 받을 수 있다고 했다면서 말이야. 그래? 아무튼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 라며 남편이 여기저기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그 아줌마가 또다시 찾아온다는 말에 언니와 함께 그 여자를 만나러 갔는데요. 여자가 너무나 뻔뻔하게 말했어요. 내가 들어보니까 상가랑 집이 형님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하던데 알아서 떼주면 조용히 끝낼 수도 있어. 형님이라니요? 누가 당신 형님이에요? 남편이 같은데 당연히 나한텐 형님이지. 그럼 내가 뭐라고 불러야 하는데? 다 필요 없고 상가랑 아파트 살 때 아버지 돈 십 원 한 푼 안 들어갔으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그만해요. 그리고 그쪽이랑 사실혼 관계였다면서요. 그럼 우리 집에는 일 년에 두세 번 온 게 전부라는 거 그쪽이 더 잘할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버는 돈 전부 그쪽한테 가져다 줬을 텐데 왜 우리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야 우리는 모르는 일이고 거기다 우리 창민이가 이 집 장손인데 이런 대접을 해야겠어? 당신이야말로 얼굴이 얼마나 두꺼우면 바람 피워서 낳은 아들을 데리고 본처한테 찾아와서 행패를 부릴 생각을 해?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니들이 이렇게 낳아봐야 아무 소용도 없어. 우리 창민이가 니들 아버지 아들이 확실하니까 한번 해볼 만큼 해보던지. 니들이 원한다면 니들하고 유전자 검사도 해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말만 해. 라며 오히려 우리를 비웃다 가버렸습니다. 그 뒤 우리 자매는 남편과 함께 법적인 부분을 알아보러 다녔는데요. 물론 우리 재산을 그 사람들에게 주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모든 것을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니까요. 결국 상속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전문적인 상담을 받았고 얼마 뒤 변호사를 대동한 뒤 그 모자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 여자에게 변호사가 명함을 한 장 건네며 변호사라는 것을 밝히자 여자가 뒷걸음질을 쳤어요. 그 모습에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혀를 차고 말았습니다. 잠시 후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를 했고 여자가 다시 우겨대기 시작했어요. 우리 창민이도 이 집 자식인데 당연히 유산 상속을 받는 게 맞는 거잖아요. 우리 창민이는 집도 절도 없이 사는데 저 사람들만 잘 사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나도 창민이 아빠한테 속아서 창민이 낳은 거예요. 한마디로 피해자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영배 씨께서 생활비랑 다 지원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는 동안 여기 이분들은 어렵게 사신 거고요. 나 몰래 본처한테 빼돌리고 그랬을 수도 있는 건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랬으니 상가에 집까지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어? 그 인간이 우리 몰래 본처한테 다 빼돌린 거라니까. 여자가 격분한 채 떠들어댔고 변호사가 여러 증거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통장 내역에는 돌아가신 이영배 씨에게 받은 게 없다는 말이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여기 첫째 따님이 등록금 때문에 급해서 아버지한테 연락을 한 건데 이것도 돈이 없다고 하시면서 모른 척 하셨더라고요. 따님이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이 문자 메시지를 사진까지 찍어서 따로 보관을 해놨겠습니까? 이것도 증거 자료로 쓰일 수 있으니까 알고 계세요. 그런 건 난 모르겠고 그 유류분 청구? 그거 할 수 있다며. 우리는 그거 청구할 생각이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당신들만 변호사 만난 줄 알아? 나도 변호사한테 다 물어봤거든. 우리 변호사 말이 유류분 청구 소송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도 그거 할 생각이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여자가 유류분 청구라는 말에 힘을 주어 변호사에게 소리치고 있었는데요. 그때 문득 들었던 생각이 어쩌면 여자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우겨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나 변호사도 그 부분을 놓치지 않고 따져 물었습니다.
혹시 그쪽 변호사라는 분 진짜 변호사는 맞는 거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면 제대로 설명을 한 게 맞긴 한 겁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한 게 맞냐고요. 소송으로 가면 백 퍼센트 지는 싸움일 텐데 왜 그렇게 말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김영실님이 보유한 자산 전부는 젊어서부터 장사를 해서 김영실님이 직접 일구신 재산입니다. 거기다 돌아가신 친정아버지께서 도움을 주신 것도 있고요. 한마디로 이영배 씨는 아무런 경제적 도움도 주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유류분 청구를 하려면 사망한 이영배 씨가 증여한 재산이 있다는 걸 입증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가 전부 찾아봤지만 그런 사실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쪽 변호사가 찾아본다고 해도 절대 찾을 수 없을 거고요. 어디서 유류분 청구라는 말을 듣고 오신 모양인데 유류분 산정의 기초가 되는 재산이 없는데 어떻게 청구를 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라는 변호사의 말에 여자가 부들부들 떨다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알아본 모양인데요. 결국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엄마가 운영하는 식당으로 찾아와서 울면서 빌어댔어요. 저기 형님, 그러지 말고 우리 좀 도와주세요. 평생을 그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살았는데 당장 먹고 살 게 없다니까요. 형님은 누가 형님이야. 당장 나가. 엄마가 그 여자를 내쫓아버리자 여자가 눈물까지 흘리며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했다네요. 사실은 제가 다방에서 일하다가 남편을 만났어요. 호강시켜준다는 말에 따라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결혼을 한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이미 제 뱃속에 아들이 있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살게 됐어요. 근데 갑자기 암이라고 하면서 집으로 돌아간다고 가버렸고요. 남편이 평생 먹여 살리다가 갑자기 돈을 안 주니까 먹고 살 길이 없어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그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하면 돈을 받아낼 수 있다고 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불쌍하게 생각해서라도 조금만 도와주세요. 우리 아들은 내내 집안에만 틀어박혀서 게임만 하고 있어서 제가 먹여 살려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이 집안 장손인데 조금이라도 도와주면 좋잖아요. 라는 말까지 하면서 엄마에게 빌어댔다네요. 물론 엄마와 언니가 그 사람을 내쫓아버렸고요. 그 뒤에도 몇 번 더 찾아왔다는데 엄마가 작정을 하고 경찰을 부르자 그 여자가 기겁을 하고 도망을 쳤다네요. 그 뒤에 우리는 그들을 두 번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이번 일을 겪으며 아들 아들 하던 친가 가족들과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는데요. 그 아들이 뭐라고 두 집 살림까지 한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만약 아버지가 충실한 가장 역할을 하며 잘 살았다면 아버지의 인생도 좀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결국에는 천벌을 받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아들이 태어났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슬퍼하지도 않았고 아버지 장례식도 나몰라라 하는 아들이 대체 왜 필요했던 것일까요? 그러면서 문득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하셨던 말이 떠올랐어요. 사람이 죽으면 다 똑같이 흙으로 돌아가는 걸 대를 잇는 게 다 무슨 소용이야. 그게 뭐라고 거기에 그렇게 집착을 하고 사는 건지 정말 모르겠다. 라는 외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